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과 한일 외교장관 회담을 했습니다. 두 장관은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공동의 목표 아래 대북 압박을 강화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. 정유림 기자입니다.
한일 외교장관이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 강한 대북 압박과 제재를 이어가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. 외교부는 한일 외교수장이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재확인하면서 이같이 의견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. 최소한 북핵 대응에 있어서는 손을 잡고 같이 가자는 겁니다. 쟁점이 됐던 한일 간 위안부 합의 문제도 대화 테이블에 올랐습니다. 강 장관은 한일 간 위안부 티에프 동향에 대해 설명했고, 고노 외무상은 한일 간 위안부 합의가 착실히 실시되는 게 중요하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일 간 위안부 합의 과정을 조사하는 장관 직속 티에프가 오는 이십칠일 결과 보고서를 내는 가운데 일본은 결과와 상관없이 합의가 지켜져야 한다는 기존의 입장을 다시 한번 강조한 셈입니다. 이와 함께 강 장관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아베 총리의 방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요청하고 고노 외무상의 조속한 방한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중일 정상회의와 관련해서는 되도록 빠른 개최를 위해 양국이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수시 연락체계를 구축하자는 데에도 의견을 모았습니다. 한일은 상호 간 긴밀한 소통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한일 국장급 협의를 정례화하기로 했습니다. 한편 회담 이후 강 장관은 아베 일본 총리를 예방했습니다. 강 장관은 북한 문제에 있어 한일 간 협력이 필요하고 아베 총리 역시 이에 공감을 표하며 미래지향적 관계를 열어가자고 화답했습니다. KTV 정유림입니다.